안녕하세요. 여기는 시흥시 매화동에 있는 방울이 다육이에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이렇게 서툰 점이 많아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고 이쁜 것 있으면 선택해 주시고 찜해 주세요. 지금 오늘 저녁에 나오는 행복가꾼 현아다육에서 영상에 올라갑니다. 가격과 설명은 그때 현아한테 충분히 들으시고, 저는 아직 이렇게 미흡하여 여러분한테 설명하는데 조금 아직은 미숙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보시고 한번 찜해 주세요. 제일 첫 번째로 설명합니다. 이것은 조한 다니엘이고요. 자연군생 한 몸이에요. 삼 도 군생, 사 도 군생으로 되어 있고, 보시기에 꽃이 너무 이쁘게 피는 꽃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빨간 줄이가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캐서린이에요. 캐서린 자연군생 한 몸이고, 보시면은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들어와 있죠. 이것은 몇 년, 이 년 정도 키운 아이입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해주세요. 개수는 몇 개 안 되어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해주세요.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 모닝이에요. 화이트 모닝인데 이 도와 일 도로 되어 있어요. 이 색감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보시고, 이거는 좀 안에 있던 건데 색깔이 조금 덜하긴 하지만 조만간에 빨리 같은 빛감을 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 도와 삼 도로 되어 있는 가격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이 도짜리, 삼 도짜리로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일 도짜리는 팔천 원이에요. 색감도 똑같이 노숙을 해서 짱짱하게 달궈진 아이인데 보시고 한번 심어보세요. 이쁜 화분에 심으면 아주 색깔이 너무 이뻐서 보시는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말간이에요. 말간 이렇게 얼굴 좀 한번 봐주실래요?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색깔이 맑은 색으로 변했다는 거는 목둥이라 이렇게 변한 겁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 자연군생이에요. 풀분은 십오 센티미터에 들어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들으시면 선점해 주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미니 염자예요. 미니 꽃염자인데 지금은 꽃 필 시기가 아니지만 조금 더 성장하다 보면은 이쁘게 꽃이 필 거예요. 이거는 특가로 내놓은 미니 꽃염자는 가격이 삼천 원이에요. 집에 이제 가을이면 빨갛게 물들고 라인이 물들기 때문에 꽃이 안 피어도 이게 꽃이라 생각하시고 키우다 보면 꽃이 핀답니다.
이거는 석영이에요. 이제 석영이라는 이름이 이제 가을 되거나 이럴 때 되면 빨갛게 물이 들여서 석영인데요. 얘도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자구가 조금씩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 있고, 이것도 바깥에서 이 년 정도 노숙했던 아이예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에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스타예요. 제스타 이것도 자연군생이고 이렇게 수형은 각자 다 달라요. 이런 거는 같을 수가 수형이 없더라고요. 철에 낀 것도 있고 생얼로 이렇게 묵둥이들로 된 것도 있어요. 화분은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십오 센티미터와 십삼 센티미터에 심겨져 있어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본 포토시나예요. 일본 포토시나인데 가격은 칠천 원이고 화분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한번 싹 보여드릴 테니 이거는 묵, 이렇게 더 묵진화가 되면서 잎장은 더 짤막해지고 동글동글해지면서 귀여운 아이로 변합니다. 그리고 더 키울수록 맑아지는 색깔이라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보시고 마음에 들면 선점해 주세요. 이것은 문스톤이에요. 화분은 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쌍두로 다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달달 달궈진 아이 어떠신가 이쁘시죠? 이 여름에 이 색깔 낸다는 거는 묵둥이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바깥에서 계속 봄 다 비도 안 맞히고 노숙시킨 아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색깔이 이쁜데 데려가서 한번 심어보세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이거는 테이로사고요. 잎장이 한엽이면서 이렇게 맑은 색깔을 내줘요. 손톱 끝도 이렇게 얌체하면서 이렇게 쭉 넓은 잎장이 빨간색으로 이루어서 가을 되면은 백분과 빨간 라인으로 훨씬 더 예쁘게 변합니다. 화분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 자구들을 다 달았어요. 보시고 마음에 들면 선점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키세스예요. 이름 그대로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렇게 빨간 라인에 노란빛을 주면서 더 키우면서는 더 이런 색깔로 변해요. 보시고 이렇게 이게 더 묵둥이다 생각하시면 이게 더 훨씬 묵둥이거든요. 이것도 금방 뒤따라가니까 보시고 마음에 들면 선점해 주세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요거는 미사일로사예요. 자연군생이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목대도 보시면 이렇게 꿀목대가 보일 거예요. 여기도 보이시나요? 꿀목대? 이런 식으로 꿀목대가 있고 가격은 만 오천 원이면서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너무나 이쁘죠? 화분에 심어놓으면 훨씬 더 이뻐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군생이고요. 화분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군생이고 이렇게 조그만 얼굴들이 다글다글 붙어 있어서 사랑스럽게 이렇게 온가족처럼 모여 있어요. 조그만 화분에 키우시면 정말 앙증맞고 이쁠 거예요. 그리고 이 주두입니다. 색감 보셨나요? 노란빛에 파란빛, 가을 되면은 빨갛게 점찍고 더 이쁜 색깔로 변합니다. 주황빛으로 물드는 주두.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에 들어있고 이렇게 목질화가 조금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름 동안 노숙해서 이렇게 짠짠한 아이로 웃자라지 않고 잘 성장을 했답니다. 화분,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이고 가격은 만 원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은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이것도 하얗게 백분이 앉아서 화이트 미니마라 그랬는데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화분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이것도 한 가족처럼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이렇게 끝에 라인은 점을 찍어서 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빨, 하얗게 분이 앉아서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한번 보시고 예쁘시다면 선점해 주세요. 이것은 엘샤입니다. 엘샤 자연군생이고 이렇게 식구수가 많아요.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이거는 초특가로 선보입니다. 개수도 몇 개 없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선점 부탁드릴게요. 얘가 가을이 되면은 진짜 이쁜 빨간색으로 변하고 끄트머리 진 라인이 줄이 가면서 훨씬 더 이쁩니다. 꼭 장미꽃처럼, 장미꽃 모아놓은 꽃처럼 변하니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선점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나오는 행복가꾼 현아다육에서 여러분 만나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모든 날치에 건강 일찍 앓도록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